그 사주의 기본서를 읽은 사람은 신왕과 신강이라는 거를 듣게 돼요. 선생님 구별하실 수 있어요?
왕은 그 인성으로 강해진 거고 강은 비겁으로 강해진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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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선생님 들어봤어요?
예,
어떻게 달라요?
그, 잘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 이거에 대한 개념이 정확해야 돼. 신왕은요, 워-, 월령에 따라서 오행은 왕상휴수라는 거래요. 네. 왕하냐, 상하냐, 휴하냐, 수-, 수하냐, 그러니까 월령에 네 가지 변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월령이 목인 계절은 인묘월과, 네? 진해 십이 일 중에 태어났잖아요. 그러면 월령을 얻으면 왕한 거예요. 네? 얘는 신왕하다는 건 월령을 얻었느냐, 월령을 득했느냐, 득하면 신왕, 월령을 얻지 않았으면 시-, 신왕이 아닌 거죠. 신강은 뭐예요?
뭐,
얘는 근을 두었네, 근. 통근을 했냐. 그 월령을 얻은 것과 통근을 한 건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로 명리는 체계가 나뉘어집니다. 어떻게 체계가 나누어지느냐. 네? 이 얘기가 왜 나오냐면은 오늘 이야기하려는 그 격국론의 핵심이에요, 이게. 사주에는 격이 있다는 거예요. 격은 이 무슨 격자예요? 불을 이름이라는 뜻이에요, 이름. 그릇이라는 건데 이, 이 그릇은 어떻게 정해지느냐가 격국론의 핵심인데, 이 격국론의 이 격을 다룬 책이 자평진전이라는 책이에요. 이 자평진전이라는 책인데 이 자평진전이 그 격을 나누, 나누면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은 사주의 용신은 전구 월령이라고 했어요. 월령에서 구한다. 그래서 월령에 구, 의해서 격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은 내가 갑목일주라면은, 예? 인월에 태어났다. 얘 월령은 뭐예요?
목,
목이잖아요. 그럼 얘는 무슨 격이 되느냐?
걸로,
녹겁격, 건록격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주는 재관인식, 이게 체계를 가지고 있어요. 재는, 재는 내가 극하는 것, 관은 나를 극하는 것, 인은 나를 생하는 것, 식은 내가 생한 것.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목의 경우는 목이 극하는 거니까 토, 관, 관은 나를 극하는 거니까 얘는 금, 나를 생하는 거니까 얘는 수, 식은 내가 생하는 거니까 화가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요 도식을 가지고 격을 이해해야 돼요. 격국론에 대한 뭐 엄청 많은 이론이 있는데요. 다 고전적 근거가 없어요. 그래서 갑을 기준으로 해서 그러면 얘가 사월에 태어났다. 그럼 얘 원령은 뭐예요?
화,
화. 그럼 얘는 무슨 격이 되는 거예요?
식신,
식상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유월에 태어났다. 그럼 얘는 무슨 격이에요?
정관성, 정관,
나를, 나를 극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정관격 혹은 편관, 관격이 되는 거고. 얘가 자월에 태어났다. 그럼 무슨 격이 되는 거예요?
인수,
인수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격이라는 건 뭐냐면 누구와 누구의 관계를 이름 붙인 거예요.
일간과 월,
일간과 원령의 관계를 말해주는 걸 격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냥 간단해. 복잡하게 생각하면 막 삼십 년 동안 공부해도 몰라요. 원령은 다섯 개밖에 없고 그 다섯 개 중에 일간과 원령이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느냐를 이름 붙인 걸 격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일간과의 관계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되어 있는 두 가지 사주를 한번 저랑 생각해 보도록 하시죠. 자월의 원령은 뭐예요?
수,
수. 천간에 투했죠.
예,
그러니까 이, 이 사주에서 가장 힘이 있는 오행은 뭐예요?
수,
수. 제가 사주는 천간에 있는 네 자리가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사주는 자월에 태어난 임수 자체가 이 사주에서 최강자가 됩니다. 예.
네.
음.
그렇죠. 그런데 이 밑에 거 보세요. 얘는 원령이 수잖아요.
네.
예.
근데 천간에 수가 투했나요?
아니요.
아니요.
안 했잖아요.
예.
그럼 얘는, 얘와 얘는 동일한 계절에 태어났지만 얘는 천간에 임수가 투했고 얘는 천간에 임수가 투하지 않았잖아요.
예.
네.
그래서 격의 이름은, 격의 이름은 얘는 천간에 투했기 때문에 얘는 인수격이 되고 얘도 인수격이 될 거 아니에요.
네.
원령과 일간과의 관계니까.
예.
얘도 인수격이 되지만 얘와 얘는 사주를 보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얘는 격신이라고 그래요. 팔자의 용신은 전구 원령이기 때문에 이 원령을 얻은 글자, 용신이라는 게 원령을 얻은 천간을 용신이라고 자평징전 명확하게 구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원령을 얻은 천간은 그 사주의 주인이 돼요. 그러면 이 사주는 이 사주의 주인이 얘면 이 원령을, 그러니까 격은 원령을 얻은 경우는 격을 억부합니다. 얘를 다스려야 돼. 얘가 왕하니까 얘를 극하든지 얘를 설하든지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얘는 원령을 얻은 게 없잖아요.
예.
그러면 주인이 없으면 주인이 없는 거예요.
음.
네.
네? 주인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호랑이 없는 꼴엔 누가 선생이에요?
오케이.
일간.
토끼가 선생. 얘는 원령을 얻지 못한 거는 일간을 억부한다는 체계관이에요. 그런데 이게 그러니까 이 격국론의 핵심이야. 원령을 얻었을 때는 격의 주인이 되는 격신, 곧 용신을 억부하면 되는 것이고, 월, 천간의 원령을 얻지 못한 글자가 있으면 일원을 억부한다는 거예요. 이게 책에는 쓰여지지 않은 자기들끼리만 <laughs> 계속 내려가는 공식이에요. 근데 책에는 이것만 쓰여있죠.
네.
일간을 억부하고, 그래서 신강, 신강, 신약으로 나누어서, 네? 일간이 강하냐 약하냐 따져서 일간이 통근론에 의해서 강해서 계산해서 강하면 식재관을 쓰고 약하면 인성이나 비겁을 써라 이렇게 되는데, 원령의 글자를 얻은 경우에는 이게 아니라 격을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용신론에 대한 헷갈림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사주의 격이라는 거는 일간과 월령과의 관계를 말하는데, 일간과 월령의 관계를 격이라고 얘기하고 그 격은 재관인식으로 나누어요.
예.
예. 월령 내가 갑목인데 인월에 태어났다 그러면 그게 녹겁격이라고 그냥 해버리니까 재관인식으로 나누어서 그 격명을 붙였는데 그 격명을 그렇게 이해하면 되고, 그 격명 중에 그 다음이 중요해요.
음.
팔자의 용신은 월령에서 구하기 때문에 두 가지, 격은 두 가지로 나눠. 하나는 천간의 글자를 어, 월령을 얻은 글자가 천간에 나타나 있을 때, 예? 그거는 그 천간에 나타난 글자를 업보하면 되는 거고, 천간의 그 격을, 그 투간한 글자가 없으면 일간을 업보한다는 거예요. 원령론에서 제가 여기까지 얘기했죠.
예.
예. 오늘 이 격국론에 대해서 그냥 다시 한번 복습 겸 심화. 뭐 이건 뭐 그냥 실제 사주라기보다 그냥 연습용으로 있는 걸 제가 어디서 따왔는데, 이 사주는 묘월에 태어났잖아요.
네.
그 묘월에 태어났다는 거 월령이 뭐?
뭐.
그럼 얘 격 이름은 뭐예요? 나, 내, 내가 일원이 극하니까 내가 극한 거는 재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얘는 재격이 되는 거예요. 재격 중에 나는 음이고 묘도 음이죠.
예.
그러니까 음과 음이 같으면 편이고 음과 양이 다르면 정인데, 예?
예.
다르니까 얘는 편재격이 되는 거예요. 편재격에 팔자의 용신은 전구 월령이니까 누가 투간했어요?
목.
목이 투간했어요. 그럼 얘는 용신이 뭐예요? 그러니까 용신은 희신과 달라요.
예.
물론 현대명리학에서 용신은 희신으로 이렇게 착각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고전에서 정확하게 월령을 얻은 글자, 갑목이 이 사주의 주인, 용신, 월령을 얻은 글자예요. 그러면 얘가 월령을 얻은 글자가 얘가 제일 강하잖아요.
예.
그럴 수밖에 없겠죠. 아까 뭐 곱하기 삼을 하라며.
예.
<laughs> 그러니까 얘 월령을 얻은 글자가 친왕, 가장 강왕, 월령을 등령한 글자가 갑목이기 때문에 이 갑목을 중심에 놓고 얘가 왕하면 권형의 도라고 했죠, 제가.
예. 네.
사주에는 권형의 도라는 게 있어요. 예? 권형의 도라는 게 있어가지고요.
여기에 월령을 추가해 용신이 올라가고 요 바깥에 얘의 균형을 맞춰주는 애를 상신이라고 해요. 여기는 서로 상자가 아니라 재상상자예요. 얘는 군이고 얘는 신하라는 거예요. 군신론에 있어서 임금이 정치를 했다가 실수하면 쫓겨나기 때문에 항상 재상을 주고 이 신하를 <laughs> 내쫓으면 되는데 이 상신이라고 부르는 이게 있는데, 그러면 이 사주는 묘월의 갑목이 등명했잖아요.
음, 네.
그럼 얘를 금으로 극하거나 화로 설해야 되는 거잖아요.
설, 네,
그럼 얘는 어떻게 하려고 할까요? 그럼, 그럼 얘 금으로 설하거나 화로, 금으로 극하거나 화로 설할 수는 있는데,
네.
예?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금수로
어떻게 해야 돼요, 얘는? 화로 설해야 될까요? 수로 극해야 될까요? 수로, 예? 생해야 될까요?